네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화성벨브입니다 지금 긴급하게 속보가 좀 들어왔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 정부 대왕고래 시추에 보니 경제성, 경, 경제성 확보가 어렵다라는 요정 공식 입장을 냈어요. 그럼도 지금 시간 내에서 좀 엄청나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자 그런데 화성벨브는 여러분 지금 개별 이슈가 따로 있어요. 요 대왕고래 테마 말고. 요건 아예 사실 잊어도 되는 내용이거든요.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준비를 해둔 주소가 없는데 좀 마음이 좀 급합니다. 이거 시간에서 너무 폭락해버려서 잘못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. 이건 아니에요. 절대 아닙니다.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좀 빠르게 공유를 드릴 거니까 먼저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좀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좀 마음이 좀 급하네요. 어, 왜냐면 하 이게 보이는 거랑 상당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드릴 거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, 010-2199-7372번. 화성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. 빠르게. 요 정보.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아마 시간에서 좀 많이 하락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굉장히 불안하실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될, 어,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. 팔지도 못하고 팔아야 되나? 시간에 던져야 되나? 여러분 아닙니다. 좀 달라요. 확실하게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요 정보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좀 빠르게 확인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급합니다. 010-2199-7372번 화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무료로 빠르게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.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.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. 자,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에코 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에코프로 2만원에서 30만원까지 1,500%가 상승을 했죠. 자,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무려 5배, 500%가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첨보 3만 5천원에서 36만원, 10배, 무려 1,000%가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모두 다 2차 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, 자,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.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. 2차 전지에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. 자 한번 보시죠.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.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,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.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AI, 로봇, 우주의 우선순위를 뒀다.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. 자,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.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. 이 안에서만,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? 저는 100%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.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재무제표 문제없죠. 당연히 문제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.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. 그 이상 갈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, 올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입니다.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. 주대장, 저한테 개인 번호로 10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가실 분들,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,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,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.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상 더갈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제 번호입니다. 010-2199-7372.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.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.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연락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주대장과 함께하셔서 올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